와, 강아지 진짜 멋있어요. 와.
제가 더 멋있네, 훨씬 나죠.
사장님 얼굴 나와도 돼요?
아, 예, 저는 유명한 사람이에요.
아, 진짜요?
예, 유튜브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유튜버 뭐 하세요?
구조견 오투.
아, 그래요?
예, 한강 구조견 오투 유튜브요.
아, 진짜요?
예, 작년에 그 의대생, 한강 의대생 얘가 발견한 거예요.
예. 어, 진짜요?
그럼 기다려.
아,
Stay, stay.
처음 보지?
먹는 거만 관심 있지, 걔는 뭐 무섭지도 않은가 보네.
얘 집에 강아지 두 마리 키우거든요.
스테이, 앞으로. 왜 침 죽이고 있어? Down, down, wait,
아, 빨리 가자고.
Wow.
sit, down, down, 이리 down, 이리 down, Wait.
Wow. Wow.
개를 우리가 훈련시킬 때 한 가지를 가르쳐 주려면 10가지를 가르쳐야지 한 가지를 배울까 말까 하는데, 얘는 한 가지를 가르치고 10가지를 알아버려요.
아,
이 녀석들이 저런 애를 처음 보니까 지금 신기해서 지금 눈이 땡그래 갖고 있네 지금.
그렇지. 아, 이게. 아이고, 저, 하늘집 봐. 아이고, 아이고.
<laughs>
<laughs>
저분이 개를 전혀 못 다루니까 저런 애를 먹는 거예요. 개를 다룰 줄 알면은 아주 수월하게 저는 3마리를 데리고 다니잖아요.
아, 이건 안 도망가요?
도망갔다가 부르면 나와요.
<laughs> 가만있어. 이거 유튜브를 좀 찍어야겠다. 아예 사장님 나와도 되죠?
먹이를 줘서.
아, 상관없어요.
네. 아, 이거 저기 사장님 여기 유튜브 이름이 공작 삼촌?
아, 네. 공작 삼촌이라고 합니다.
네. 개를 보고도 안 도망가고, 얘가 지금 몇 살이라 그랬죠, 얘가?
7살이요.
7살.
네, 7살.
아유, 정말 이쁘다. 7살. 와, 제법 뭐. 네, 여기 유튜브 하신데 공작 삼촌이라고 그러거든. 네, 집에 가서 공작 삼촌 한번 보자. 그지? 우리 유튜브는 한강 구조견 오투예요.
아, 네, 감사합니다. 도도 일로 와. 도도.
저도 어떻게 올라와요?
도도 일로 와. 도도.
오야, 위로 올라왔어. 와, 저 제 말 듣는 거.
네. 공작새가 못 난다고 생각하는데, 공작새 엄청 많이 날아가요.
날라가 버렸대요, 거의.
네, 진짜 엄청 날아가요. 새야, 새. 진짜 오래 나면은 3km도 그냥 날아가요.
와, 저기 공작 삼촌이라고 하니까 정말 저 어깨로 올라갔어.
남산에서는 진짜 잘 날아가.
저봐, 저봐, 저봐. 개가 있어도 안 무서워하고 도망도 안 가고. 이 녀석들 막 둘이 지금 신기해서 지금 200 너 임마.
야, 꼬리 빠지려고 그런다.
그런 새 처음 봤지?
아이고야, 꼬리 하나.
아, 요즘, 왜냐면은 지금 이제 털갈이 좀 하는 시기래 가지고, 예.
아, 시기가요?
원래는 이제 일반 공작들은 겨울에 꼬리를 다 빼요.
네. 아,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나는 시기예요.
빠지면 새로 나요.
예.
그 큰 게.
예. 가정에서 키우니까는 꼬리를 안 뽑고 그냥 보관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다 지금 하나씩 교환하고.
네. 아.
근데 이제 야생에서는 꼬리를 다 뽑아버리지. 귀찮으니까.
아, 이쁘네 아주. 그리고 꼬리 색이 아주 이쁘네요. 뭐, 7년 동안을 키우셨어요?
예.
아이고, 오래 키우셨다.
수명이 몇 년이에요?
한국에서는 한 20년 사는데, 예.
20년요?
근데 이제 인도나 날씨가 더운 데서는 뭐 40년도 산다고 하더라고요.
와. 뭐 성격은 어때요?
성격은 가을, 겨울, 초봄까지는 괜찮아요.
네.
근데 지금서부터는 애가 까칠해.
아, 정말 철없죠.
왜 지금부터 새들이 발정기 짝짓기철이거든.
네. 예.
그래서 성질이 좀 까다로워, 지금.
예. 근데 뭐, 개 있고 그래도 신경도 안 쓰고 포악한 성격도 아니고 뭐 아주 온순하고 그런데요.
아, 예. 그냥 사람이 예를 들어 많으면은 가서 한 번씩 힘자랑해.
힘자랑도 하고요.
예.
예. 아, 오늘 특별한 구경하네, 남산 와서. 남산의 꽃이 지금
힘자랑을 어떻게 물어요?
발로 차고, 그 다음에 이제 꼬리를 쳐가지고 앞에 가서 막 위협을 해요.
어. 아, 꼬리를 치는 게 위협하는 거예요?
예. 또 위협하기 위해서 피고, 그 다음에 암놈한테 자랑하기 위해서 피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영역이라고 표시하기 위해서 피고, 여러모로 써먹어요.
공작 삼촌.
이건 차에다 싣고 다니는 거예요.
집이 이태원이라 가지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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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튜브에 업로드 할게요. 예, 구조견 오투라고 치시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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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로드.
아, 예, 알았습니다.
아, 작년에 텔레비도 나오고 지상파에도. 잘해요.
<laughs> 근데 훈련시킬 적에는 보통 가정에서는 그 먹이로 하잖아요. 집에서 뭘로 훈련시키세요?
저는 먹이를 안 써요. 이제 놀이 내지 말, 톤으로 명령으로 훈련을 시키는 거거든요. 근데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다음에 뵐게요 또.
또 봬요.
예.
네.